안녕하세요. 전자칠판의 메인 화면에 로고를 삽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인터넷이 연결된 상태에서 인터넷으로 들어갑니다. 주소창에 nexoshop.co.kr 지회사 쇼핑몰 홈페이지가 뜹니다. 팝업샵 메뉴에서 클릭하시고 원하는 학업 및 기업을 선택합니다. 그러면 약 20가지의 이미지가 나옵니다. 원하는 컨셉의 이미지를 찾습니다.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. 여기서 펜이나 손이나 꾹 누르게 되면 배경화면 설정이 나옵니다. 클릭합니다. 그리고 메인 화면에 들어가면 이렇게 화면이 설정됩니다. 이상입니다.